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지난 삼월 이십일이죠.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에프이디가 현행 이 점 오 퍼센트에서 기준금리를 동결했죠. 그래서 동결한 이유와 그리고 미국과 한국의 기준금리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초만 해도 미국의 기준금리는 최고 이 점 오 퍼센트, 한국의 기준금리는 일 점 칠오 퍼센트로 한국과 미국의 기준금리 차이는 영 점 칠오 퍼센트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한국에서 금융자본이 자본 이탈이 거의 없었습니다만은 만약에 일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났었다면 자본 이탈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큰 자본 이탈의 타격은 없었습니다. 그런데요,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위원들은 지난해 십이월 올해 금리 인상 횟수를 이 회 인상한다고 점도표를 내놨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세 차례 인상한다고 했었죠. 그런데 미국의 기준금리가 올해 연방준비제도가 일월 삼십일에도 기준금리를 이 점 오 퍼센트로 동결시켰고요. 지난 삼월 이십일에도 기준금리를 이 점 오 퍼센트로 동결시켰습니다. 결과적으로 올해만 해도 미국에서 연방준비제도가 두 차례를 모두 동결을 시켰습니다. 역시 한국은행의 기준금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기준금리가 일 점 칠오 퍼센트였는데 한국은행에서 금융통화위원회가 기준금리를 지난 이월 이십팔일 날 역시 일 점 칠오 퍼센트로 동결을 시켰는데요. 그리고 이제 한국은행은 사월 십팔일 날 금융통화위원회가 열리는데 아마 다음 달이 되겠죠? 다음 달에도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기준금리를 일 점 칠오 퍼센트로 동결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보게 됩니다. 자, 미국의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은 올해 금리 인상이 없을 것으로 예상했고 또 보유자산 축소를 통한 양적 긴축은 구월 말로 종료하기로 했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삼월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 이틀에 걸쳐서 연방공개시장위원회지요.
에프오엠씨입니다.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를 열어서 십일 명이 만장일치로 통화정책 기준금리인 연방기금 금리지요. 에프에프알입니다. 연방기금 금리를 현행 이 점 오 퍼센트에서 동결하기로 했습니다. 미국은 이 점 이오에서 이 점 오지요. 최고가 최저 이 점 이오에서 이 점 오가 되는데 역시 삼월 이십일 날 미국의 기준금리를 동결시켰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법적 의무에 따라 최대 고용과 물가 안정을 도모할 것이라며 이러한 목표를 지원하기 위해 연방기금금리 목표 범위를 이 점 이오, 이 점 오영 퍼센트 수준에서 유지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연준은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위원들의 금리 전망을 모아 보여주는 점도표라고 있습니다. Dot plot죠. Dot plot라고 하는 점도표에서 올해 금리 인상을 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을 했었습니다. 내년에는 한 차례 이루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원래 내년에는 삼 차례 인상할 거라고 했는데 내년에는 미국의 연방준비제도가 한 차례 정도 인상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는 가장 최근 결과인 지난해 십이월 전망과 비교해 줄어든 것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연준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위원들은 올해 금리 인상이 두 차례 인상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어, 연방준비제도는 일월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 파악된 정보에 따르면 노동시장은 여전히 강세지만 경제활동 성장은 지난해 사 분기에 견고한 추세에서 둔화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자, 그러면 미국에서 이번 기준금리를 동결한 이유는 뭘까요? 동결한 배경에는 첫 번째, 미국의 경기 둔화가 지금 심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기 둔화 조짐이 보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글로벌 경기 불확실성 등이 고려된 조치로 풀이가 됩니다. 세 번째는 미국의 일, 사분기 가계지출과 기업 고정투자의 증가세가 둔화된 영향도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인 인플레이션이 감소가 됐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낮은 에너지 가격에 따른 영향으로 분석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연방준비제도가 경기 하향 리스크를 선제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조치로 풀이가 됩니다.
연방준비제도는 통화정책 정상화의 일환으로 진행 중인 보유자산 축소는 오월부터 규모를 줄이기 시작해 올 구월 말에 종료할 것이라고 연방준비제도는 밝혔습니다. 보유자산 축소라는 건 뭐냐? 연준이 보유하고 있는 채권을 매각하고 시중에 달러화를 회수하는 정책입니다. 그러니까 채권을 매각해서 시중에 달러를 회수하는 정책을 수립하는 것이 보유자산 축소가 되겠습니다. 중앙은행이 채권을 사들이면서 돈을 풀어 시중에 풍부한 유동성을 공급하는 이른바 양적 완화라고 하는 큐이와 반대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연준은 이천십칠 년 시월부터 보유자산 축소에 들어갔는데 아마 올해 구월 말에 보유자산 축소가 종료될 거로 예상이 됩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기자회견에서 보유자산 축소 종료와 관련해 순조롭고 예측 가능하게 진행되도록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올해 미국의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이 점 삼 퍼센트에서 이 점 일로 영 점 이 포인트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내년 성장 전망치도 이 점 영 퍼센트에서 일 점 구 퍼센트로 낮춰 잡았습니다. 이렇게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저하된다면 역시 내년에도 기준금리를 인상하는 것이 쉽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연방준비제도가 공식적으로 금리 인상 중단 가능성을 시사한 것은 이천십오 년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올해는 기준금리를 동결해도 아마 내년 이천이십 년도에는 미국의 기준금리를 일 회 정도 인상할 거라고 전망이 나왔는데 역시 내년도 불투명하지 않을까 이런 전망을 해봅니다. 그러면 한국에서는 천만다행 아니겠습니까? 지금 한국은 기준금리가 일 점 칠오인데 미국의 기준금리가 인상되게 되면 한국에도 기준금리를 인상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의 기준금리를 동결시켰기 때문에 아마 사월에도 한국은행의 기준금리는 역시 일 점 칠오 퍼센트로 동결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 전국적으로 지금 부동산 가격이 침체기를 맞고 있는데요. 이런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는 상태에서 만약에 기준금리가 인상되고 시중에 그런 대출금리가 인상된다면 지금 가계부채가 천오백 조가 넘는 그런 상황에서, 어, 이자 부담이 가중된다면 크나큰 경제 위기가 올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천만다행입니다. 미국이 기준금리를 결과적으로 동결시킨 것은 미국의 경기 둔화 조짐과 아울러 그 세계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입니다. 특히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 마찰, 그리고 유럽연합의 연합, 브렉시트에 대한 이러한 문제점으로 이렇게 불확실성으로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동결시킨 것이 한국에도 경제 성장에도 크나큰 영향을 미칠 건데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만약에 미국의 기준금리를 인상시켜서 한국에도 기준금리를 불가피하게 인상시키는 상황이 도래한다면 한국의 경제에 크나큰 타격이 올 텐데요. 정말 아마 총체적인 난국이 초래될 뻔했습니다. 정말 비상사태가 올 뻔 알았는데 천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어쩌면 세계적인 경제 성장이 둔화되는 그런 요인으로 천만 다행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세계 경제가 다시 둔화된다면 현재 한국의 기준금리는 일 점 칠오 퍼센트지만 또 언젠가는 인상보다는 오히려 기준금리를 낮추는 그런 정책이 필요할 때가 올 수도 있습니다. 다시 새로운 뉴 노멀 시대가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이 시간에는 미국이 기준금리를 동결시킨 이유와 한국과 미국의 기준금리 그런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연구해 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고요. 여러분들 의문 나는 점 있으시면 늘 댓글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과 늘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